다녀왔습니다.
시민들 목소리 듣고 왔어?
예, 나는 아주 한마디만 할게요.
그냥 그런 것보다는 홍보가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아쉬워요.
항상 감사하게 우리 그 어르신들 노인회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청년 마켓이라는 게 있어요. 아무래도 청년들이 정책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아이디어는 제공을 할 수 있지만 그것이 100% 정책이 되진 않아요. 시에서 이제 시행이 되기 전에 한 번 더 소통을 할 수 있는 계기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산시가 지난해 시민 평균 연령이 39.7세라고 합니다. 전국적으로 굉장히 젊은 도시고요. 근데 우리나라 정책도 그렇고 지방자치단체의 청년 지원에 대한 정책들이 그동안 많지 않아서 우리 시만 하더라도 지난 2017년도, 18년도에 청년 정책 지원 조례라든가 청년 정책위원회를 통해서 청년들의 목소리를 듣고 있어요. 그중에 대표적인 어떤 그 사업이 청년 정책 마켓 사업, 청년들의 시각에서 꼭 필요한 사업들을 시에 제안을 해주는 사업이고, 청년들이나 위원회에서 검토를 해서 가장 합당한 정책들을 선정해서 다음 연도에 진행하는 사업이에요. 그동안에 면접 정장 대여 사업이라든가 청년 창업 멘토링 사업, 청년 기업 지원 사업 이런 부분들이 사업화돼서 이미 실행에 옮겨지고 좋은 평가를 좀 받고 있습니다. 다만 청년들이 제안해준 사업들이 당초에 의도했던 취지하고 좀 달리 진행됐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의도와 결과가 매치될 수 있도록 사업을 좀 매끄럽게 업그레이드 시킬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베트남에서 온 유학생.
취준생이나 뭐 학생들의 취업 관련된 역량, 그런 능력들을 키워줄 수 있는 무슨 프로그램 같은 걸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청년들을 위한 취업 지원금이나 취업 동아리들을 활성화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청년들이 취업이나 창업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요. 시에서는 각 대학의 취업지원센터하고 아산시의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전담 지원사를 통해서 청년들이 어려워하는 취업 문제를 가장 합당한 대안으로 찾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요. 맞춤형 취업 준비 사업으로 원하는 기업체에 대한 정보라든가 자기소개서 작성, 면접에 대한 스킬 이런 부분들을 전문적으로 멘토링해주는 스파르타 사업이 좋은 어떤 사업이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지금 좀 시장님 얼굴 약간 상기되신 것 같아요.
네? 열이 좀 있고 해서 편도가 좀 부어서.
저희가 좀 멀리 떨어져서 자동.
다양한 일자리들을 활성화시켜서 청년들의 취업 고민을 조금이나마 덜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외국인 학생에게 취업 기회가 많이 줄 수 있으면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해요.
관내 4개 대학에 있는 취업 지원센터와 우리 아산시 종합 일자리 지원센터가 서로 MOU를 통해서 구인자와 구직자 간의 취업 미스매치를 좀 해결할 수 있는 정보 제공과 전담 상담사를 통한 컨설팅을 통해서 일자리를 찾는 노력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외국인들에 대해서는 일자리 종합지원센터의 홈페이지나 또 전담 상담사들이 외국인들이 취업을 할 수 있는 뭐 경로라든가 머물렀던 기간 동안에 찾을 수 있는 어떤 직장 뭐 이런 부분들을 상세하게 좀 정보를 알려줘서 쉽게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그런 사업을 좀 진행하고 있어요.
취업하시거나 창업하시는 사회 초년생의 청년들에게는 이제 많은 혜택들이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기존에 재직하고 있는 청년들이 상대적으로 받는 것들이 조금 줄지 않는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우리 관내에 우리 청년들이 좀 많이 좀 정착할 수 있는 어떤 사업으로 관내 기업에 취업을 해서 6개월 동안 근무하고 7개월째부터는 매월 25만 원씩 150만 원 지원해주는 청년 내일 카드를 지금 지원하고 있고요. 정착한 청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제 주거 문제인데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을 통해서 주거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더 행복한 주택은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입주할 수 있고 또 심리 안정 사업으로 우리 청년들이 함께 심리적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사업도 있고 정착한 청년들이 공동체를 함께 구성할 수 있는 공동체 사업 등 여러 가지 어떤 지원 사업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통해서 취업 준비라든가 취업 후에 우리 지역에 정착할 수 있는 좋은 정책이나 사업들을 더 노력을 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혹시 유튜브 보셨다고 했는데 구독도 하셨나요?
네. 구독은 뭐야, 근데? 유튜브 구독은.